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주식입니다. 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은 에이피알 신규 상장일입니다. 글로벌 뷰티테크 기업 에이피알 대표이사 김병훈의 공모가가 이십오만 원 확정. 에이피알은 이월 이일부터 팔일까지 진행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서 약 이천 개 기관이 참여 경쟁률 육백육십삼 대 일을 기록. 이천십사 년 설립 후 에이피알은 적극적으로 해외 공략을 이어가면서 글로벌 뷰티테크 기업으로 성장하였고, 에이피알 뷰티테크의 핵심인 메디큐브 에이지알, 에이지알 뷰티 디바이스는 작년 십이월 기준 국내외 누적 판매 백육십팔만 대를 돌파, 차세대 뷰티 디바이스 부스터 프로는 출시 세 개월 만에 십만 대 판매를 돌파했다. 김병훈 대표이사는 에이피알의 기술 경쟁력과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 기관 투자자분들께 감사드린다며 투자자들에게 선보인 중장기적 비전 실현에 노력하고 성장하는 글로벌 뷰티테크 기업으로 에이피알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다. 이는 지난해 사월 말 발표한 금융투자협회의 증권 인수 업무 등에 관한 규정 및 대표 주관 업무 등 모범 기준 개정 이후 유가증권시장 코스피, 이하 코스피 상장 도전 기업 중에서는 최고 경쟁률이며, 당시 거래소는 허수성 청약 근절을 위해 기관 투자자의 주금 납입 능력을 확인하는 새 규정을 준비하고 이십삼 년 칠월 이후 접수된 증권신고서부터 적용했다. 공모가는 희망밴드 십사만 칠천 원 이십만 원 상단을 초과한 이십오만 원으로 결정. 기관 투자자 가운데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공모가 상단 혹은 상단 초과 가격을 제시, 이십육만 원 이상의 금액을 기입한 기관들도 약 삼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번 공모에는 해외 기관 역시 다수 참여한 것으로 알려지며 공모가 확정에 따라 총 공모 금액은 구백사십칠억 원, 상장 후 시가총액은 일조 구천억 원이 될 예정이다. 에이피알은 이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청약을 진행하며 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 예정이다. 대표 주관사는 신한투자증권, 공동주관사에는 하나증권이며 공모가는 이십오만 원, 최소 청약주수는 십 주입니다. 총 주식수는 칠백오십팔만 사천 주, 유통 가능 물량은 이백칠십구만 사천 주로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주가 범위는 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입니다. 첫날 주가 전망은 최근 공모주들의 큰 인기로 이십삼 배 이상의 시초가 시작 예상됩니다. 오십 퍼센트 시작으로 백 퍼센트 이상 예상됩니다. 유통 물량도 적은 편이 아니고 공모가도 높은 게 단점이긴 합니다만 요즘 신규 상장주 분위기가 좋아 대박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복불복도 예상되긴 하네요.
뷰티 디바이스로 이 정도 공모가가 나오는 것은 기관 투자자들의 함정이지 않을까 싶은 예상도 해봅니다. 본 정보는 참고용이며 주식 투자는 본인이 판단하고 책임지는 것임을 명심하세요. 행운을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